선생님 인등 공사하시느냐고 엄청 고생하셨겠어요.
예, 공사하느라고도 힘이 들었고 오월 달부터 인등을 밝히려고 도 닦느라고 힘들고 그래서 지가 새까맣게 다 탔어요.
네.
얼굴이고 어디고. <laughs>
어떤 분을 이렇게 인등으로 모신 거예요?
관세음보살님이요.
관세음보살님은 우리 인간 중생에게 또 어떤 힘을 주시는지.
자, 관세음보살님은 내 어머니 같은 분이셔요.
네네.
어, 내 어머니들은 인자하시잖아요.
예.
자식이 잘못돼도 감싸를 어, 안아주시고 어, 때로는 잘못하면은 야단도 쳐주시고 어머니는 바다와 같이 마음이 넓으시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은 그대로 인등을 내가 불을 밝히는 거예요. 답답한 중생들 많이 찾아와서 인등불을 밝히라고.
네. 선생님이 생각하실 때 인등불을 꼭 밝혔으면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좀 어떤 분이 있을까요?
몸이 많이 불편한 사람들, 예, 거동이 안 되고 이렇게 풍을 맞았다든지, 어, 예, 장애가 있다는 집들은 불을 밝혀서 꾸준히 마음의 정성을 들이고 나면 성불을 보지요.
어, 좀 거동이 안 되고, 어, 음, 장애가 있거나, 음, 예,
그리고 삼재 들은 사람들, 어, 삼재는 삼재지만은 삼재 팔란이라는 게 있어요.
네네.
다 들어먹는 집들.
아, 삼재에 좀 화를 입는,
예, 예. 그리고 삼재가 똑같은 삼재가 들었다고 하여서 곱게 넘어가는 집이 있고 무덤무덤 가는 집도 있고.
네,
어, 어, 올해 삼재 이제 묶는 삼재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어, 그래서 불을 밝혀서 있는 거 곱게 곱게 넘어가게 인등에다 불을 밝히면 성불을 보시지요.
음, 아, 내년이 또 나가는 삼재니까 내년까지 해서 좀 막아줬으면 좋겠네요.
예. 네. 그리고 이렇게 시집을 갔는데 어, 아기를 못생 어, 안 들어서서 애원하는 집들 있지요.
어, 요즘에 많아요.
어, 예. 그, 그런 집들도 자 이렇게 어, 인등에다 불을 밝혀서 꾸준히 기도를 한다고 나면은 성불을 보, 보십니다.
예,
그리고 부부 사이에 왜 공방이 끼지요.
예,
어, 너 잘나라 나 잘나라 하고 어, 하는 사람들도 인등에다가 불을 밝히고 나면은 성불을 보실 수 있어요. 자녀, 어, 자녀들도 공방 낀 사람들 있잖아요. 마음을 못 잡고 갈등이 오고 흔들리는 자손들 있잖아.
네,
어, 내 맘도 아니고 네 맘도 아니고 이거는 꾸준히 어, 인등에다 불을 밝혀서 자손의 마음이 아니 안정시키게 공을 들이고 나면 성불을 보십니다.
예. 선생님을 찾아오시는 손님들 중에 그 병중이신 분, 아픈 분들도 많다고 들었어요. 그 선생님 신령님께서 아픈 사람을 잘 치유해 주신다는 그 소문이 많아서요.
네.
그런 분들에게도 이 인등불이 도움이 좀 될까요?
네, 어, 인등에다 불을 밝히고 나면은 몸도 건강해지고 약을 먹어도 몸에서 약발이 받고 침발이 받지요. 기도를 많이 하지요. 한 분 한 분 대해서.
네.
어, 이렇게 아, 이 양반은 어느 정도를 기도를 해야 이 양반이 압이 풀리겠다. 이 양반은 한 달을 기도를 해드리고 나면 성불을 보겠다.
예. 네.
자, 보름을 빌어서 이 양반은 성불을 보겠다니까 답이 나오지요.
네.
네. 인등이라는 거는 삼백육십오 일 꾸준히 불을 밝혀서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고 이제 세월이 가다 보면 세월이 말을 하잖아요.
네.
내가 앞길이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어, 달이 가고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고 하다를 보면은 내가 정성 들여놓고 내 집에 우환이 얹고 내 집에 품파가 얹고 무던무던 자손으로 잘 풀리면 복 받으신 거잖아요.
네.
그런데 인간들이 너무 쓸데없는 욕심을 채우려고 하다를 보니까 내 악장수에 불행이 오는 거예요. 그 고집이 부려서 본인 것 뛰면은 하라고 하지만은 안 되거든.
네.
다 내가 문서 잡고 내가 사업문 열어줄 때도 다 때가 있고 시가 있는 거지. 자, 때가 안 됐는데 이걸 인간의 밤을 억지로 잡으려면은, 자, 인간의 품파가 와야 되고 금전 고력이 와야 되겠고 내 악장수가 안 열어진다 이 말이지.
예. 맞아요.
예.